매매 계약은 계약날 좀 살벌합니다. 분위기. 어, 매수자 매도자분들이 진짜 토시 하나, 특약상의 토시 하나도 막 서로 뭐, 뭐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계약날 이렇게 계약이 깨지는 때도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충분히 설명을 잘 못했을 때 이제 그런 경우 있습니다. 사실 저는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런 경우 없었던 이유가, 어, 저는 계약을 하기 전에 계약서, 특약사항 다 정리해서 매수자, 매도자한테 일단 먼저 보냅니다. 자, 계약날 처음 와가지고 이 자리에서 그걸 처음 보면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그리고 그게, 이게 내가 지금 여기 도장을 찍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불안불안하기도 합니다. 근데 미리 이렇게 주, 주면 그분들은 그분들 또 친척들, 뭐 친지분들, 뭐 아들, 자식분들한테 다 물어봅니다. 그리고 주위에 뭐 또 변호사도 있을 거고 법무사도 있을 거고 공인중개사도 있을 거고 다 편안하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 확인하고 저한테 다시 피드백 주면 다시 제가 다시 재정, 어, 재정리해서 다시 또 뿌립니다. 그래서 계속 그렇게 왔다 갔다 해서 최종, 어, 계약서 문안이 나왔을 때 그때 이제, 어, 양쪽 불러서 계약합니다. 그러면 계약날 와서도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. 왜냐면 이분들이 이미 다 충분히 검토를 했으니까. 그 계약날 그냥 검토를 하려면 굉장히 힘듭니다. 어, 그분들한테. 그래서 꼭 필히 매매 계약은 미리, 어, 공인중개사가 다 작성을 해서 미리 한번 보내십시오. 보내서 이대로 해도 되겠냐고 확인한 후 그 다음에 계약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빌딩인은, 어, 중개법인의 기준이 되어 대한민국 최고의 빌딩 매매 전문 중개법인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